연습 문제 예 복습하시고요. 연습 문제 144회 보겠습니다. 비유적 표현입니다. r i n g m b e r 배를 배. 어 이거 문제 어떤 뜻입니까? 배를 올리면 딸랑딸랑한 소리가 나죠. r e m i n d 는요 상기시키는 상기 거. 상기시키는 응, 거. 응, 응. 상기 숙제요. Remind somebody of something. 어바웃이 나올 때가 about the u t u r e the future, the future, the f u t e t e u t the t the t the t u the future, u t u u t u r e the future, the 사 u t u 스타일이 너무 u 슷해 r e t h y o u r e m i e d s m e 나를 r e m i n f s m e t f my old t e a c h e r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너 보니까 뭐 누가 생각나서 이런 식으로요. 일단요. 근데 이제 상기는 되는데, w 요 l l not exactly what it is. 정확히는 아니래요. 음, 음. 되게 여기서 땡낭다는 별소리 올리는데, 아, 그래요. 어, 그, 맞아, 맞아. 그 집사람 그 만나본 것 같아, 맞아. 근데 아, 정확히 잘 모르겠어. 음, 그런 느낌이야 음, 음. 예, 한번 볼게요. i s name 요 His name rings a so bell, but I can't remember his face. 예, 그럼 뭔 소리예요? 어, 그 이름 맞아. 그 이름 한거 들어봤어, 그렇죠? 생각이 나긴다는데 <laughs> 얼굴은 잘 모르겠어 라는 얘기고요. 그런 경우가 있으시죠요 예, 없으시길 바랄고요. 예, 그렇죠? As you get older, 그렇죠? This kind of things happening, yeah, 예, happens more and more. 더 많이 일어나는데요, 일단요. 다음 분이요. Samuel Jones. 링벨 I don't think that I've met him before. 유그죠스 그죠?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아? 라고 물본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요? 아, 그렇긴데 만난 것같는 않은데. 라는 의미다 뿐이요. 꾸물리씨입니다 기부스. <laughs> 이런 단어는 사전에 없습니다. 지금 <laughs> 없으니까 깔끔하게 이제 <laughs> 버리면 되고요. <웃음> 카스트. <웃음> 카스트가 이제 그 <laughs> 무슨 뜻이 있어요? 뭐 주물 그런 뜻이거든요. 있그 우리 그 뭐예요? 그뭐뭐 그 만들잖아요. 그 트에 넣어서 <laughs> <막 웃음> 그런 것 또는 이제 플라스터. 플라스터는 이제 이, 여기 그. 재질 플라스터 카스트라고 해요. 보면은 음. 중요한 거는 가지고 있는데 부상 부위가 나오고 어디에 갖고 있다 인 음. 카스트나 플라스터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거기 김이요. 다음 볼게요 Kim has her leg in a plaster cast. She broke it while she was riding a motorbike. 김이요. 그 지금 뭐예요? 다리에 감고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플라스터를 그녀가 부러뜨렸죠. 이것을 뭐하면서요? 모터바이크를 타면서 부러졌다 아는입니다 다음 분이요. I've had my arm in a plaster cast for over three months now. It's so uncomfortable. 내가 지금 가져오고 있지요. 팔을 어디에다가요? 플라스터 카스트에게 3개월 넘게지요. 음. 그거는요? 동안이죠. 동안. 네. 오버 스리 먼스 나 근데 굉장히 불편하다 라는 <laughs> 입니다 <laughs> 그래서 했고요. 예, 그거 그 아까 우리 양중에 킴 킴의 킴은 뭐 해드린 말이죠? 킴벌리. 킴벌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 했고요. 편정전 구했습니다. 일 번이요. 다 분이야. He must change his leadership style. He will lose support from the people. 예, 그는 <laughs> 머스는 반드시죠. 네. 바꿔야 됩니다. 그의 뭐를요? 통솔 그렇지요? 네. 방식 네. 스타일 을 네. 그렇지 않으면 네. 그래서 뭐하겠지요? 가 이룰 겁니다. 지지를 네. 사람들로부터 그렇죠 음. 지금 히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뭐만 바꾸면 돼요? 히를 바꾸면 네. 되겠네요. 네그렇죠 네. 네. 바꿀 것 같아서 벌써 바꿨겠지요? 다음 분이 이요 People people are angry with the government. A lot of people have joined domestic uh, 도메, demonstration. Domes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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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나왔 e 가 t e 구 m e d e i t h c 고 t i 론 a t d e m o s 많은 사람들이 합류했지요 신, 시위에 다음 네. 분이요. People tend to drink, uh, tend to think information. 네. TV delivers is always correct. Tend to 동사 원형은 여기는 모모하는 경향이 있다죠. 모모크겠죠? 예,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을 주세요. <laughs> <laughs> People tend to think that 네. 좋은 사 받고 싶으세요? 네. 네. 모를요. 답은 네. 일단 대시고요. 네. Information 정보인데. TV가 전달하는 정보라 그래서 여기서 위치나 시 들어갑니다. 생각을할수 있지요. TV가 전달을 하는 그런 정보들이 뭐라고요? 항상 항상 맞다고 정확하다고 생각을 하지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뭐예요? 독재 정권에서 항상 방송을 장악하죠. 북한에 보면 이제 방송을 장악하잖아요. 언론을 장악하잖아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뭔 거예요? 진짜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어, people used to think that 어, what we are used to is always right. What we are used to 뭐예요? 익숙한 거죠. 우리에게 익숙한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뭐라고 했죠? 눈이 하나 달닌 사람이 아웃이면은 그게 맞게 느껴지는 것처럼 다 이렇게 하니까 그냥 그게 맞는 것처럼 생각하는 게 문제입니다. 다 그렇게 한다고 맞는 것은 네. 아니거든요. 다 그렇게 영어를 그렇게 하니까 영어가 힘들잖아요. 네. 근데도 거기서 벗어나지 <laughs> 못해요. 불안해서. 예. 네. 새로운 방법을 제시해주면 또 불안해 합니다. 예. 네. 다음 분이요. 전치사가 올게요. 아니구나. 밑에. 아, 예. 3번 같은 문장은 되게 좋지요 사실요. 네. 그, 네. 여러분들 평소 사고방식에서 좀 네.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음. 문장인데요. 다음 분이요. 4번이요. The scuser he comes up with, people will not trust him anymore. Come up with는 아이디어다, 이런 얘기를 생각다, 이런 <놀라> 떠올리다, 네요. <놀라> <인데요. 놀라> 답은 whatever예요, 그렇죠 어떤 변명을 떠올리더라도 사람들은 더 이상 그를 믿지 않을 거다, 그렇죠 사람들, people를 이제 내 개인적인 느낌은 I will not trust him 이렇게 되고요. 다음 분이 a n y or s o m e t h The rumor that he has been fired as p r e s i d e t e u e r s i t y i t y t y City. Yeah. City. Yeah. City. Yeah. 네, <웃음> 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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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i t City. 내 i t y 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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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네, 지금 뭐가 남죠? B와 PD. ED, 송동태가 남죠? 네. 해고되었다는 것 C 이 문장의 전체 동사는요? 메인버그는 해지 스프레드예요. 그쵸? 해지 스프레드의 앞에까지가 네. 주어라는 얘기입니다. 네. 해고당했다는 그 것이 퍼졌습니다. 대학의 여기저기를 그러면 어크로스 across, around 되고요. 네. 그다음 대학에 쫙 네. 모르는 사람 없이 스 h r o u g h t h r o u g h o 에 퍼졌다는 숙제지요. 뭐요 이거요. 그대로. 루머 대조 동사. 그가 뭐요그 뭐라고요? 그의 사업이 망했다고. 그러면은 그 그가 파산했다는 속문. 그러면 루머 루머대. 이 he he did b 그가 파산 상태다 그랬어. He he's to... yeah, he's gone bankrupt. Go bankrupt. Go bankrupt. h s b He's a n 아, He's bankrupt. He's b a n k e bankrupt. He's bankrupt. h e bankrupt. h e bankrupt. h 산된 거. a n He's a u He's bankrupt. He's bankrupt. He's bankrupt. He's bankrupt. He's bankrupt. He's b a n k r u t He's b a n e s b n k u t h e a r t h e r u h e a r t h a t h e t h e n r u t r t h a t h e n t 검 검백 투 트레일 여행사이고요. 호주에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소문도 yeah. 들어봤어라는입니다. 로머델조 동사고요. Yeah. 다음 분이 이번이위 예, 보겠습니다 당신이 필요하면 요더 많은 정보를 필요하면 그 제품에 하나 열겠죠? 아, 그러면 about이나 아, on, on 들어갑니다. 전화하세요, 나머지는 아고요 음, 그래서 전화번호 n은 뭘까요 on. on입니다, 음. on. Please call on. 됐고요. 다음 분야 상관. around. loan. loan. More. more. more manual. do not adjust the h e a t the more. Why is it motion? 예, 뭐뭐뭐뭐뭐 e and 뭐뭐 r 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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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뭐 e More. More. 뭐 o r e m 뭐 r e More. A more. A more. m o 는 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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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r o 그렇죠. Why not? 답은 음, in motion이겠죠. 음. 움직이는 동안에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조절하지 네. 말라 네. 합니다. 전환이긴 네. 하지만 네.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네. 다칩니다. 손가락 잘라져요. 네. 네. 다음 분야, 4번이요. 음, you must concentrate more driving safety or riding or r i d i n a r r i v e i v e a r a r r i v i n g a r a r r i v e a r r i v i n g a r e a d a r e 당신은 집중해야 됩니다 더 안전 운전 해그는요에제 예. 뭐야 에. 예. 안전 운전 해그는요 예. 어. consent on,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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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hmm 더 많이 안에 있던 어디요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에 네. 집중해, 을야됩 니다. 저기, arriving at p 아니, arriving at p e 에 n i n e Do you have a l d e n in the e n n i n e What's 요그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뭐하기보다는요? 일찍 도착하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음. 이란 얘기예요. 네, 문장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분이요, 5번이요. I'm very proud what the former president did o u r country. 나는 매우 자랑스럽답니다. Proud of oh, 지요. Uh. Oh, um. 너가 자랑스럽다 그러냐? I'm r e y proud of you. I'm really proud of you. 그런데요, mm 겉, -hmm. 어떤 것이요? 어, 그전 대통령이 한 것, 그 조국을 네. 우리의 네. 조국을 네. 위하여라고 해서 푸어지요. 어. 그렇죠. 오해하지 마세요, 그전 대통령이라고 해서 제가 그전 대통령이 아니고 전님한그전 대통령입니다, 그렇죠? <웃음> 물론 <웃음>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어떤 대통령을 생각하고 있는지그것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음 분이었더요 The address should be written, the name, the recipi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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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s return. The address 는 주소지요. 네. 주소는 쓰여져야만 합니다. 네. Should be written. r e c i p e Recipient. Recipient. r e e n t Recipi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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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 c i e n t Recipient. r e c i p i e p e e r e t r r n t Recipient. r e 그 저기 밑에 그림을 한번 볼게요. 네. 그림 보고서한게서 네. 예 그렇죠. 이름 받는 사람의 이름이라 그러면 일단은요. Name of 에요. Name of the recipient. 그 받는 사람 이름. 네. 그 보면 네. 그렇죠. 밑에 여기 그림 보시면 이게 정확하게 이제 영어권에서 쓰는 그 편지의 양식이지요. 그렇죠. 저는 이제 한국에 갈려요 오히려 이쪽에 익숙해져 있어서 네. 그럼 이제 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소가 받는 사람의 답을 보고 갈게요. Before를 쓰면요. 아, 네. 주소가 받는 사람 받는 사람의 그 전에는 이제 before고요. 다음에는 일단은 after고 주소를 얘기하는 주소를 지금요. 주소가 쓰여지는 건데 뭐에 이름과 주소 중에 뭘 먼저 쓸 거냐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음. 헷갈리실 것 같아서. 음. 그럼 이제 after를 만약에 답을 before를 쓰면은 주소가 먼저 나와야 되는 거고. 예. t 프터를 쓰면은 음, 뭐가 먼저 나오는 거예요? 바로, 이름이 먼저 나오는 거죠. 음. 그렇죠? 음. 순서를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음. 어버브나 빌로우는 위치를 얘기하는 거죠. 음. 그렇죠? 아까는 순서였고 이 e 나 t 프터는 순서고 음. 어버브나 빌로우는 위치를 음. 얘기하는 건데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요? 음. 그러면 받는 뭐예요? 주소가 받는 사람 위, 받는 사람 이름 위. 음. 그다음 받는 또 반대로 그렇 주소가 받는 사람 이름 아래. 음. 위드는 뭐 순서는 상관없이 함께 쓰여져 난 얘기인데요. 여기 그림에서 보면요. 받는 사람만 볼게요 가운데, 그렇죠? 이름 크게 써는 받는 사람이죠. 네. 그 왼쪽 고통이에 보통 위통이에 보면 보통 보낸 사람이 나와 있고요. 음. 이제 받는 사람이 가운데 크게 나와 있는데 그럼 여기서 그림을 보고서 뭐가 맞아요? 그림 보고서 맞는 걸 찾으면요. 이름 아래. 네. 그 주소는. 주소는 사람 이름 아래에 쓰여지죠. 빌로우나 예. 언더가될수있고 다음에 쓰여진다라고 그러면 after, after 그렇죠. 사람 이름 다음에 실제로는 <laughs> 고고 두 개만 맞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이름 나오고 주소 이런 식으로 예. 합니다.